경상도의 이 재물명당 두 곳은 일주일 정도 지내며 기운을 얻으면 모든 에너지가 바뀐다고 합니다. 어디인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보세요. 첫 번째 명당은 장풍득수의 정석, 청도 운문사입니다. 풍수적으로 산이 감싸고 물이 흐르는 보태열의 구조로 기운을 오래 머금고 천천히 발산하는 장기 재물운 명당입니다. 조용히 기도하고 명상을 하면 내 안에 재물복이 열리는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곳이죠. 실제로 작가, 사업가들이 이곳을 장기 체류지로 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명당은 문필의 기운과 재운이 함께 흐르는 땅, 경주 옥산서원입니다. 겉으로는 유서 깊은 유학자의 거처지만 풍수적으로는 문과 재가 함께 흐르는 수맥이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학문의 기운은 지속적 수입과 명예로운 돈주를 의미하고 이곳에서 공부나 일에 집중하면 실제 재운이 트였다는 후기가 적지 않습니다. 특히 한적한 기운 속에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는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명당에서 한 달만 살아볼 수 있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 1번 운문사, 2번 옥산서원. 댓글로 알려주세요. 기운은 바라는 자에게 옵니다.